글로벌 진로독서 세 번째 시간 이 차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샤넬의 생애를 요약해보고요. 또 이미지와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그의 이름을 따서 영화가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코코 샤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화 제목이 코코 샤넬이에요. 그래서 그 영화의 예고편을 한번 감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두 가지 과제를 오늘 내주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샤넬이 남긴 명언을 외우는 거예요. 그 두 번째 과제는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샤넬처럼 디자인하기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저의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잘 봐주세요. 열두 살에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아 고아가 된 코코 샤넬은 수도원의 고아원에 맡겨지게 됩니다. 자신이 버림받았다는 그 충격 때문에 무척 힘들어하지만 함께 고아원에 맡겨진 고모 아드리엔과 함께 친구처럼 지내면서 서로 위로를 얻고 또 그 안에서 재봉 기술을 익히게 됩니다. 그 기술을 바탕으로 코코 샤넬은 의상 디자이너로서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 그 당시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스타일의 옷을 많이 만들었죠. 코르셋을 거부하고 굉장히 간편하면서도 자유로운 옷을 만들었습니다. 저지 드레스와 슈트, 나팔바지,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단발머리에다 또 모조 보석을 하는 데다 트렌치코트, little black dress 등등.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던 코코 샤넬. 그녀는 천구백십삼 년 프랑스 도빌에서 아주 자그마한 여성용 모자점을 개업하면서 사업에 뛰어듭니다. 근데 하는 것마다 다 잘 됐나 봐요. 전성기 때는 삼천오백 명이나 되는 직원이 있었고요. 의상점뿐만 아니라 직물회사에다 향수연구소, 그 유명한 샤넬 파이브 있잖아요. 많은 그 남성들과 여성들의 사랑을 받았던 제품이죠. 모조 보석 제작소까지 운영을 했다고 합니다. 칼라 없이 장식끈으로 가선을 두른 가디건 재킷과 스커트 한 벌은 그 시대로서는 굉장히 혁, 획기적이었다고 그래요. 패션업계의 혁명가였던 코코 샤넬은 부와 명성을 거머쥐면서 어, 거기에 반해 예술계에서는 화제의 대상이 되어서 파리 시내에서 어, 전 세계적으로 코코 샤넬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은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고 합니다. 카펠이라는 한 남성을 무척 사랑했는데 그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지 않습니까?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결혼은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녀가 남긴 유명, 유명한 말이죠. 옷보다 사람이 우선이다. 나는 어떤 일이든 대충 해본 적이 없다. 패션은 단순히 옷 입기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유롭고 합리적이면서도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포함하고 있어야 한다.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했던 코코 샤넬. 옷보다 사람이 우선이다 라는 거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옷보다 사람이 우선이다. 옷에 사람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옷이 맞춰야 된다는 거죠. 사람이 주인이라는 거죠. 이어서 코코 샤넬의 그 생애를 엿볼 수 있는 이미지라든지 또 그녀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가 있죠. 제목이 스티브 잡스처럼 제목이 똑같아요. 코코 샤넬. 주인공의 이름을 딴 그 영화의 장면을 한번 감상해 본 다음에 여러분에게 두 개의 과제가 제시될 겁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Mademoiselle, dois-je annoncer?
Gabriel. Coco. Un jour, ils se battront pour dîner à notre table.
Coco Chanel.
첫 번째 과제입니다. 샤넬의 명언을 암송하는 시간인데요. 옷은 사람이 입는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해. 저들은 태어날 때 그저 운이 좋았을 뿐이야. 저들은 자기 손으로 무엇인가를 얻었을 때의 기쁨과 스스로 어떤 것을 이루어냈을 때의 성취감을 알지 못해. 나는 어떤 일이든 대충 해본 적이 없다. 패션은 단순히 옷 입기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유롭고 합리적이면서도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포함하고 있어야 한다. 옷보다 사람이 우선이다. 근데 이 세 개의 명언을 다 외워도 좋지만 하나만 외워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요. 내가 갖고 싶은 것 디자인하기입니다. 이 두 그림은 초등학교 아이들이 자기가 갖고 싶은 이 층 침대인데요. 되게 재밌지 않아요? 위에 지붕도 있고요. 그리고 계단도 있어서 이 계단은 책꽂이나 서랍용으로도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 층, 이 층 침대고요. 이 두 아이가 쌍둥이거든요. 그래서 이 조명도 있고 꽤 재밌는 난간도 있고 어, 잘 만들지 않았나요? 디자인은 괜찮죠. 근데 자기가 갖고 싶은 그런 침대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 아이들이 어, 내건 미션은 뭐냐면 어, 떨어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였대요. 그리고 오르내리는 게 불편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계단이 있어서 다다다다 다다다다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우리 침대다. 사다리 대신 계단이어서 좋다. 침대도 푹신해서 좋다. 이렇게 써놨네요. 어, 침대가 어, 자기가 좋아하는 침대가 있는데 떨어지지도 않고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좋다라고 이렇게 써놨네요. 어, 이유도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공책에 내가 갖고 싶은 것, 이런 침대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옷이든 뭐가 됐든 가방이 됐든 뭐, 어, 뭐가 됐든 다 좋아요. 뭐가 됐든 내가 갖고 싶은 거를 여러분이 디자인하는 것, 그게 과제가 되겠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 디자인하기. 선생님도 작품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이십 년 전에 선생님이 직접 설계해서 남편이 지어준 통나무 흙집입니다. 선생님이 가정시간에 이렇게 배웠던 그 설계 도면대로 이렇게 집을 지었는데요. 그 설계 도면을 내가 굉장히 아끼고 잘 보관했었거든요. 집에 붙여놓고. 근데 그거를 너무 잘 챙겨놔가지고 내가 못 찾아서 그 도면을 여기다 싣지 못해서 그게 가장 안타까운데요. 음, 그래도 옛날 제일 먼저 집을 지었을 때 사진이 있어서 한번 공유해봅니다. 아직 지붕이 더 입혀지기 전 사진이에요. 어, 아직 나무도 하나도 없죠. 허허벌판에 언덕 위에 지어진 통나무 흙집. 자, 이 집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짜잔! 이십 년 후 바로 이런 집이 되었습니다. 와, 짜자자자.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여기 항아리도 많이 있죠. 내가 장독대를 만들었어요. 우리 집이 북향이거든요. 대부분의 집들은 동남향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땅 지형 자체가 북쪽을 바라보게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뉴질랜드나 호주처럼 이렇게 북쪽을 바라보게끔 집은 안 쳤고요. 근데 빛은 동남쪽에서 빛이 많이 들어오게끔 창을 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태양광도 있고요. 그리고 마당에서 올라가는 계단도 있죠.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장독대가 있는데 이게 가장 아끼는 공간이에요. 지금은 여기에 위에 뭐 뭐지? 그 선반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게 없는데 지금은 포도나무를 양쪽에 심고 다래나무도 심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 사다리처럼 왜 있잖아요. 이렇게 틀을 만들었습니다. 방부목으로. 그래서 디귿자 모양으로, 어, 이제 틀을 만들어서 그 위로 포도도 넝쿨을 타고 올라가고 다래도 올라가고, 요즘은 마를 심었거든요. 열매마. 그래서 여기 마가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대문만 열면 포도도 따먹을 수 있고 다래도 따먹고 열매마도 따먹고 장독대에서 간장, 된장, 고추장 다 꺼낼 수 있고 매실음료수, 배, 배 액기스 다 꺼내 먹을 수 있어요. 소금도 있고 두부 만들 때, 두부 만들 때 쓰는 간수도 이 항아리 안에 들어있고 빈 항아리도 많이 있어요. 깨진 항아리도 있어요. 빨래도 널어놨죠. 아, 정말 재밌는 집 아닌가요? 네, 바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누가 디자인했다고요? <laughs> 선생님이요. 바로 제가 디자인을 했습니다. 누가 지었을까요? 네, 남편이 저를 위해서 지어준 선물이에요. 그때 당시 이 집을 지을 때 우리 집이 너무나 힘들었었거든요.
아이엠에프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잃었었습니다. 그때 정말 갈 곳이 없어가지고 있는 집도 다 팔고 여기로 왔거든요. 그래서 집을 짓는 그 동안에 어, 정말 개가 잠자는 집도 부럽고 달팽이가 지고 가는 그 집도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어요. 저는 이 집을 무척 아끼고 사랑한답니다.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집도 디자인해 볼 수 있어요. 자, 또 뭘 디자인했을까요? 기대해 보세요. 네, 이건 거꾸로 타는 인생역전 화목난로입니다. 인생역전 화목난로는 제가 지어 붙인 이름이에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화목난로, 인생역전 화목난로. 거꾸로 타는 거예요. 이 설계 도면을 유튜브를 보면서 남편이 다 이렇게 배웠거든요. 설계 도면을 이렇게 짜서 이거는 일 번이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만든 거는 음, 네, 이 작품입니다. 이 작품, 두 번째 만든 작품. 훨씬 더, 더 이제 발전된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도면을 가지고 어떤 모양의 거꾸로 타는 인생역전 화목난로가 만들어졌을까 궁금하죠? 기대해 보세요. 네, 바로 이 작품입니다. 거꾸로 화목난로, 인생역전 화목난로 덕분에 얼마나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는지 몰라요. 연료비 영 원입니다. 나무만 준비하면 돼요. 목재소에 가면 나무들 많습니다. 한 차 가져와서 이렇게 잘라다가 여기다 넣기만 하면 거꾸로 타요. 밑에서 불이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 연기가 아, 뭐예요? 나무를 밑에서 넣는 게 아니라 위에서 나무를 넣으면은 거기서 불이 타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집 안을 이제 집 안의 공기를 데워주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작품이고요. 이건 밑에 있는 게 두 번째 작품이 되겠습니다. 더 이제 발전되어져서 주전자로 뭔가 물도 데울 수 있고 또 밑에서는 이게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여기서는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요. 이 통으로는 이제 공기가 통하기도 하고 그 반대편에는 고구마를 구워 먹을 수 있는 통이 옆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게 바로 아까 만들어놨던 설계도 덕분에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설계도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세 번째 작품은 벙커 침대 도면인데요. 저희 큰애가 언제부턴가 벙커 침대를 갖고 싶다, 갖고 싶다 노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빠가 만들어줬죠. 어, 긴 책상을 갖고 싶다고 해서 이백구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백, 구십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러니까 거의 이 미터가 넘는 길이의 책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침대가 없고요. 이 층에만 침대를 이제 얹었어요. 그리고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데는 이제 사다리를 이렇게 했었는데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근데 그건 좀 위험하지 않냐. 그래서 제가 건의를 해서 여기를 사다리 대신에 계단을 올려서 이제 여기 이 층 침대로 안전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도면이 만들어지니까요. 어떤 작품이 나왔을지 어, 궁금하시죠? 도면이 있으면 쉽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길이 센티미터 다 재고 모든 그림이 그려지면 머릿속에 그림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자재를 재단하고 그리고 그대로 못질을 하고 어, 또 모든 작업들이 맞춰지면 하나의 완성된 작품이 되겠죠. 자, 어떤 작품이 나왔을지 기대해 주세요. 와, 이 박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수? 짜자자자잔. 여기 옷방이었단 말이에요. 좀 자그마한 방이에요. 근데 이 천장이 높습니다. 우리 집 전체가 그 실내 구조가 높아요. 천장이 육 미터 정도 되거든요. 거실 천장이. 그리고 다락이 일곱 개나 있어요. 일곱 개 맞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 층 침대도 다락이라고 봐야 되나? 여섯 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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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아, 이거 어떡하지? 다시 해볼까? 다락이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네요. 다락이 여섯 개예요. 천장이 높으니까 여러 가지 용도로 반층 구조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어, 이렇게 높다 보니까 뼈대를 이렇게 먼저 세우고요. 책상을 앉혔죠. 음, 오, 여기 계단은 아직 안 나와 있다. 이 사다리 나와 있는 것만 있죠. 그 이후에 제가 하도 고집을 피워가지고 사다리를 만들었어요. 우리 아들은 되게 이 미니멀 라이프예요. 뭐 이렇게 잡다한 거 싫어하고요. 아주 간단하게 있는 거를 무척 좋아합니다. 그래서 계단도 안 한다고 하는 거를 제가 극구 극구 주장해가지고 이렇게 앉혔는데 요새 여기서 제가 잠을 자거든요. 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어, 정말 행복해. 정말 따뜻해. 이게 완전 대박이에요. 밑에서 공부도 하고 노트북 작업도 하고 여기 사다리 타고, 아, 사다리가 아니지, 계단 타고 쭉 올라가서 계단 밟고 가서 이제 잠도 자고, 어, 또 유튜브도 보고, 그리고 창문을 열면은 바람이 솔솔 들어와요. 아, 완전 쾌적해요. 여기 통유리가 있어서 바깥 풍경을 훤히 다 들여다볼 수 있답니다. 들여다보는 게 아니죠. 내다보는 거죠.
신기하죠? 이 모든 게 뭐예요? 아까 봤던 그 설계 도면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내가 갖고 싶은 것, 우리 아들이 자기가 갖고 싶었던 벙커 침대와 그 긴 책상, 그 말만 하니까 이 능력 있는 아버지의 머릿속에서 디자인이 쫙 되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이런 걸 많이 보고 듣고 배우고, 우리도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공부하고 내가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 디자인을 하면 좋을지 연구하면 얼마든지 생각한 대로 머릿속에 아이디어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가 바로 이 생각이 펜 끝을 통해서 내 손끝을 통해서 나오기만 하면 그게 이렇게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코코 샤넬 못지않아요. 천팔백 년대에 살았던 코코 샤넬도 다 해냈잖아요. 이천이십 년대 응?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도 갖고 싶은 게 뭐가 있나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갖고 싶은 걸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그래서 디자인을 할 수 있잖아요. 설계도는 낼 수 있잖아요. 내가 살고 싶은 집, 내가 갖고 싶은 방, 내가 갖고 싶은 침대, 내가 갖고 싶은 책상, 내가 입고 싶은 옷, 여러 가지 예쁜 것들, 응? 상자들, 또 뭐가 있을까? 응? 내가 갖고 싶은 부엌이라고 해야 되나? 뭐, 뭐가 있지? 책꽂이? 뭐든 좋아요. 응? 여러분 넘치는 그 아이디어로 한번 디자인해 보세요. 그게 숙제입니다. 첫 번째, 샤넬이 남겼던 명언 세 가지 중에 하나, 둘, 셋. 뭐 선택이에요. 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디자인하는 것, 설계 도면을 짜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내가 옷을 만들겠다. 도면을 짜는 거죠. 그게 과제입니다. 꼭 해요. 이제 오프라인 수업할 때 검사할 거니까요. 샤넬이 남겼던 명언입니다. 가장 긴 걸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 암송해 볼까요? 시작. 나는 어떤 일이든 대충 해본 적이 없다. 패션은 단순히 옷 입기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유롭고 합리적이면서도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포함하고 있어야 한다. 옷보다 사람이 우선이다.
오늘 글로벌 진로독서 세 번째 시간에는 옷에 대한 새로운 해석으로 패션의 여왕이 된 코코 샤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녀의 생애를 동영상으로 함께 학습을 했고요. 그리고 코코 샤넬의 생애를 요약하고 또 영상과 이미지로 만나보았습니다. 그리고 활동 수업으로 과제를 두 가지 제시를 했는데요. 그 두 가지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 무척 즐겁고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진로독서 세 번째 시간으로 패션의 여왕 코코 샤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자유를 음악에 담은 록의 전설 비틀즈의 한 멤버인 존 레넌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세요. 다음 주 만나요. 안녕.